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의 날개 아래 편안한 안식을 누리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기에 앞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하루의 삶을 살아내는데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힘이기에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주께서 세우셨사오니 흔들리지 아니하는 든든한 교회로 세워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어려운 이 시기를 우리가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담대하게 넉넉하게 승리하며 이 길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첫발을 내디디려고 합니다. 주님, 하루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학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오늘부터 학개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학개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그들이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성전을 재건하게 되어지지요. 왜 이들이 성전을 재건하느냐 하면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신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이러한 그 성전을 재건하겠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겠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이기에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로 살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재건하려고 할 때에 방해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초만 다져놓고 그만 성전을 계속 짓지를 못했습니다. 이러한 세월이 16년이 흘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셨습니다. 성전을 짓지 않고 방치하고 있는 이들을 책망하시면서 성전을 짓는 것에 대해서 촉구하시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16년 동안 성전을 재건하지 않는 이유는 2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이야기하면 정치적으로 지금 아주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시기가 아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핑계입니다. 이들은 성전을 재건하는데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나태했습니다.
그 결과 16년 동안 이 성전을 황폐한 채로 방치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서 이 자기들의 집을 그럴듯하게 짓는 데는 굉장히 바쁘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신앙적으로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에게서 떠나버리게 되어집니다. 그 결과 이들은 굉장히 피폐한 삶을 살게 되어지죠. 얼마나 이들이 피폐한 삶을 살게 되어졌는지 우리가 보았던 6절 말씀과 또 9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많은 것을 뿌렸지만 그들이 거두어 드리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큰 기대를 가지고 그렇게 뿌렸지만 그들의 손에는 정작 거의 조금밖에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수확을 거두게 되어지지요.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입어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땀을 내어 열심히 일을 하여서 삯을 얻게 되어지지만 그것을 써보지도 못하고 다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 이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재건하지 아니하는, 즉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얼마나 피폐하게 되어졌는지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5절 말씀 보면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7절에 동일하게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금 자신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돌아보아라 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어떻게 하나님을 무시했는지 돌아보아라. 그리고 회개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제일 큰 문제가 뭐냐 하면 바로 예배입니다. 함께 모여서 드리지 못하는 것도 우리에게 큰 문제이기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예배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희미해져 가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문제입니다. 한 번, 두 번 예배에 참여하지 아니함으로 예배에 대해서 점점 무감각해져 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마음이 바로 회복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되어지고 피폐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함께 모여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온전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되지만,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두렵고 떨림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태한 것에 우리의 예배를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바쁜 것에 우리의 예배를 빼앗겨서도 안 됩니다. 무기력한 것에 우리의 예배 빼앗겨서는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단순한 예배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공로 의지하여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를 드립시다. 그리고 우리가 가정에서 드리는 그 예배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사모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갑시다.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그 뜨거운 마음이 회복된 가운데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합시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절실하게 필요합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아멘.